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전동 칫솔과 그리고 이발기입니다. 두 개가 수명이 다 됐어요. 배터리 수명이 다 돼서 이거는 전동 칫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. 한 몇 년 정도 됐는데 충전을 시키면 한 잠시 돌다가 멈춰버립니다. 그러니까 배터리 수명이 다 됐다는 거죠. 그래서 일단 배터리를 교체 작업을 진행할 건데요. 그 배터리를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배터리는 보시는 것 같이 총 배터리 3개를 가지고 교체를 할 거고요. 전동 칫솔 같은 경우에는 1개가 들어가고 이발기에는 2개가 직렬로 들어갑니다. 뭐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제가 구매를 할 때 이게 좀 좋더라고요. 뭐 어떤 판매자분들은 이렇게 스포트 용접까지 뭐 선택을 해서 하면 이게 스포트 용접까지 해서 이렇게 보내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전동 칫솔 같은 경우에는 이거 분해를 할 때 정말 예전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하단 쪽을 이렇게 분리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거든요. 요즘 보니까 위쪽을 돌려가지고 분리를 하더라고요. 돌릴 때는 이 정면 버튼 기준으로 봤을 때 위쪽을 바라봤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됩니다. 보시면 약간 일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. 원래 이 부분에 뭔가를 잡고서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빠졌습니다. 이만큼 돌리니까 이렇게 빠지네요. 이렇게 빠지게끔 되어 있고, 자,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. 분리를 하고 이거를 다시 원래 있던 위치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일단 뺐고, 이 안쪽에 또 뭐가 들어있냐면 스프링이 들어있어요. 스프링이 들어있어서 나중에 장착할 때는 여기다 끼고서 낀 상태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장착을 진행하거든요. 이거를 배터리를 일단 교체를 하려면 이 보시는 것 같이 자기 안쪽에 있습니다. 배터리가 안쪽에 있어서 지금 납땜된 포인트가 지금 모타 쪽, 모타에 연결된 납땜 포인트가 있고요. 배터리 쪽에 있는 납땜되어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까지만 제거를 하고 기판하고 이 코일이 감겨져 있는 요 부위죠. 요 선 쪽을 뺀 다음에 배터리를 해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로 납을 우선적으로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제거는 모타 쪽 두 군데, 그리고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포인트. 전동 칫솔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모타 쪽 이게 지금 납땜되어 있는 두 포인트하고 배터리 쪽 보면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된 이 두 포인트의 납을 우선 제거 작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
자, 뒤쪽 마이너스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인두기를 살짝만 대서 하니까 이렇게 떨어지네요. 앞쪽 같은 경우에는 흡착기를 이용해서 빼야 될 것 같아요. 납 흡착기가 따로 있거든요. 이 흡착기를 이용해서 빼보겠습니다. 자, 납 제거 작업을 진행했고요. 납을 완전 제거를 했습니다. 이게 떨어질 정도로 납을 다 이렇게 제거를 했고, 이 상태로 이 기판보 쪽을 들어서 빼보겠습니다. 자, 플라스틱에 걸려가지고 잘 안 빠졌고요. 자, 지금 이쪽은 들어 올렸고 뒤쪽만 제껴서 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기판하고 뒤쪽 부분을 일단 분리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배터리만 빼면 될 것 같아요. 배터리를 이렇게 하니까 더 쉽게 탈거가 되네요. 자, 새로 지금 구매한 걸로 이게 스포츠 용접을 미리 해놔서 해서 이렇게 보내준 거라 좀 편한 것 같습니다. 이 위치가 이게 약간 좀 넓거든요. 그래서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빨을 이용해서 조금씩 잘라주겠습니다. 자, 앞쪽 플러스 쪽만 좀 얇게, 기존에 이게 좀 더 약간 두꺼워서요. 이 부분을 이빨 이용해서 좀 잘랐습니다. 얇게. 제가 동일하게 일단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다시 역으로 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, 이 배터리는 전압은 1.2V짜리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뭘 납땜을 하기 전에 먼저 낀 다음에 제가 마무리로 납땜을 진행하겠습니다.
자, 전동칫솔 배터리 일단 교체 작업을 진행했고요. 이 상태에서 제가 다시 원래대로 조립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배터리가 현재 지금 충전을 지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이라 장착을 한 다음에 충전을 먼저 시켜놓고 이따가 아마 가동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장착은 이게 처음에 장착할 때 확인을 아까 전에 했어야 되는 부분이, 자, 이렇게 해체를 하게 되면 이게 돌아갑니다. 이렇게 이게 보시는 것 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는데, 이게 처음에 이렇게 어거지로 이렇게 빼거나 할 때 약간 이렇게 돌아가거든요. 그걸 다시 원위치로 잡아줘야 되고요. 한마디로 해서 이 위치랑 이 지금 볼록 튀어나오는 위치죠. 이 튀어나오는 위치랑 이 스위치 있는 위치랑 동일하게 일정하게 맞춘 상태에서 장착을 진행할 겁니다. 이 뒤쪽에 원래 달려있던 스프링 껴주고, 이 버튼하고 지금 현재 지금 안에 스위치하고 같은 위치로 해서 이렇게 장착을 진행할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장착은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끝납니다. 자, 이렇게 눌러주면 자, 이렇게 들어가집니다. 자, 충전을 진행했는데요. 작동 잘 되네요. 배터리 리필 교체 작업을 진행을 완료를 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